와우. 어, 오늘은 방울토마토 키우기 이 왔소. 그치? 뜯어볼까? 안에 뭐 뭐가 있지?
흙. 얘, 얘는 흙.
음, 흙도 있고, 흙도 있고, 안에 뭐가 들었어?
이름표.
이건 뭐지?
이름표.
이름표. 이건 뭐야?
얘는 씨앗.
씨. 여기 써있다. 방울토마토 키우기. 음, 나오고, 여기,
먼저 얘를 줬었고, 그 다음 이렇게 조금만 덮어주다가 씨앗 넣고, 씨앗 넣고, 그 다음 다시 또 한 거다가 이름 쓰고 이렇게 붙이면 되잖아.
어, 맞다. 음, 여기에, 이렇게, 아, 이거를 여기다 담으래.
응. 알아.
예원 한번 해볼까?
아, 여기 구멍 뚫어져 있는 잘 보고.
괜찮아. 어, 한번 해봐봐, 예원아.
뜯어서?
어,
내가 넣으라고?
뜯어서 한번 놔봐.
아, 내가 넣으라고?
응?
근데 왜 물을 준비했어?
거기다 또 물을 넣으라고 나왔어. 해볼까?
아빠, 나 넣는다. 아빠 봐봐.
어, 천천히, 천천히. 안 흘려지게 한번 해봐봐. 놔보세요. 어.
어, 잠깐만. 다 넣어?
어.
아빠,
안 흘려. 어. 어.
조심해, 조심해.
딱 들어간다, 그치?
딱 들어간다, 딱.
그런 다음에 이거를 살짝 이렇게 놓고 여기다 물을 뿌려주래.
응.
예원이가 해봐봐. 이 물을 살짝 뿌려줘.
조금만? 하나, 하나, 하나.
어, 해봐봐.
아, 살짝 그만 때까지 할게. 아, 아빠 그만해줘.
음, 이렇게 동그랗게. 아니, 더 멀리 위에서 이렇게. 어, 이렇게. 어, 또 더. 다 해도 돼. 어. 오, 다, 다 해도 돼.
아, 싫어.
아빠 나머지 할게. 이렇게.
아, 나, 나 조금 할래.
어, 이렇게.
나 조금 할래!
어, 해봐.
어, 다?
응. 오. 밑으로 물이, 물이 들어갔어.
응, 이제 씨앗, 이제 이렇게 푸고 씨앗을 넣어야 돼.
물이 들어갔어, 그치? 근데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?
어, 좀 더 갖고 와.
아빠 물 갖고 올게.
응.
자, 여기 물 더 넣어볼까?
응, 내가 다?
어, 어, 다 넣어봐.
다? 내가 다?
어, 다 넣어봐봐. 응, 계속.
어, 아까 비, 비누방울.
오! 그러네.
<laughs> 다 넣었어.
음, 물이 쏙 들어갔다, 그치?
E I N G O.
기다려보자.
<laughs> 그 다음 씨앗.
여기다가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음, 그거를 여기다 심으래.
응. 씨앗 다 있어.
음, 심으래. 그러면 심어야 돼. 어, 뺐어? 여기다, 아이고.
<laughs> 아니, 이렇게 파야 되잖아.
여기다가, 자, 파야 되는데 뭐로 파지?
뭐를 파볼까?
아빠 언제 이거 파, 한 번 팠잖아.
어, 우리 파는 거, 아니야, 이런 거로 파도 돼.
아니, 이거 뭐야?
응, 괜찮아. 파보자. 이거를, 근데 물이 많다.
근데
어, 물이 진짜 많은데? 어떡하지?
괜찮아. 그러면 엄청 많이 자라나.
음, 그런가? 잠깐.
어. 이름표.
음, 잠깐만. 물이 좀 많은 것 같아. 물이 좀 덜어내지.
됐어, 됐어. 됐어.
물이 많이 나온다, 그치?
왜, 아빠 이제 그만해.
아니야, 더 나올 수 있어.
다 넣어야 돼?
아, 물이 좀 많은 것 같아. 쫄쫄쫄 떨어진다, 그치?
됐어, 됐어, 됐어. 다 초록이야. 주스 아니야, 이거 초록 주스?
<laughs>
초록 주스 아니야, 주스?
주스라고요?
아니, 초, 그 초코 주스 아니야, 초코 주스?
음, 물이 많이 나온다.
초코 주스. 아, 아빠, 초코 주스 아니야, 이거?
초코 주스?
응.
아니, 초코 주스 아니에요.
초코 주스야. 아빠 이제 그만 좀 해. 음, 많이 했어. 이만큼은 많은 거야. <laughs>
그 다음에 여기를 구멍을 좀 파서 넣어보세요.
씨앗은 어디?
씨앗을 넣어보세요. 여기다 구멍이 넣어봐봐.
네, 하나, 둘, 셋.
똥. 그리고 위에가 조금 보이게 심으래.
<laughs>
이렇게.
알아.
음, 조금 보이게 심어라 나왔어. 그러면 다 됐다. 그치?
응.
그리고 음, 이거를 맞다.
그리고 이걸 꽂아야 돼.
거기 이름 써야지.
응.
이름.
갖고 올게.
아까 받고 기다려. 아빠 가지고 올게.
어.
여기다가 뭐라고 쓸까?
김내, 내 이름.
예원이가 써볼까?
응.
응.
아, 저, 하나 줘, 하나 줘.
예원이가 써보자.
어.
여기다가.
나 잘 못 쓰는데.
괜찮아.
나 잘,
김,
봐봐, 나 잘 못 쓰잖아.
예, 잘, 잘 쓰네. 박수!
어, 쓰구만.
잘 썼답니다. 자, 오늘 날짜 언제지? 오늘 날짜.
오늘
응.
사월 이십일.
사월
이십일.
이십일일. 아빠랑 꽃 심었어. 그치? 이거를 여기다 꽂아 놓는 거야.
내가 꽂을래.
꽂아봐봐.
어디? 앞에?
아, 잘 보이게.
아, 이쪽, 이, 나 이쪽 꽂아.
응.
네.
됐다, 됐어.
히히. 자, 끝났습니다. 이거 하고 가지고 갖다 놔볼까?
일요일날 엄청 많이 자라나?
음, 한번 보자. 여기 보니까, 음,
아니야, 엄청 많이 있으면 많이 자라나.
음, 칠 일이나 십 일이 지나면 발아가 됩니다. 씨앗이 발아가 되면 배양토에 겉흙이 마르듯 했을 때 물을 주세요. 새싹이 나오면 햇빛을 많이 쐬어주세요. 이거 얘 갖다가 놓자. 알았지?
응.
그래, 가지고 예온이 들어가 우리 가보자. 들어보세요.
마음대로.
음흠.
엄마에게 보여줘야지.
자, 예온아 오늘 여기다 놓은 거야?
어.
어, 여기다 놓고 햇빛도 잘 들겠다, 그치? 다른 화분들 옆에 놓고 기다려보자, 알았지?
응.
오늘 꽃 심었네, 예온이 어때요, 기분이?
자.
아빠 보세요. 끝.
안녕.